사무엘 선지자, 참 위대하고 아름다운 선지자입니다. 이 사무엘을 통하여서 정말로 약속이 멈추어진, 하나님의 말씀이 멈추어진 시대 속에서 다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됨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의 백성으로 거듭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교회를 왔다 갔다 한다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여전히 있고 그 말씀대로 순종할 때에 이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사무엘에게도 아쉬운 점은 있죠. 자녀 양육이었습니다. 이 사무엘이 통치적으로는 굉장히 아름다운 그리고 훌륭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그리고 여호와 앞에 인정받는 사람이었지만 그의 아들들을 사사로 임명하였고 이 사사가 된 이 사무엘의 아들들이 자신의 이득을 따라 재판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원성이 높았던 거죠. 그러면서 우리에게도 왕을 주소서, 이렇게 해서 이제 드디어 왕정제도가 시작이 됩니다. 왕이 되는 사울에게 사무엘은 이렇게 합니다. 10장 1절입니다. 10장 1절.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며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게 기름을 부으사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 아멘. 이스라엘은 왕, 제사장, 선지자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기름을 붓는다는 것은 너는 구별된 사람이야. 너는 구별된 사람이야. 기름은 물과 구별이 되죠. 아무리 아무리 비슷한 것 같지만 기름은 물 위에 떠 있습니다. 늘 그래요. 기름의 존재가 그래요. 섞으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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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보아도 시간이 되면 다시 떠오릅니다. 왜요? 그들은 구별되었기 때문입니다. 구별되었다는 것이 특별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나뉘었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때에 우리의 신앙은 구별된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 가운데 우리를 집어넣어도, 세상 가운데 우리를 사람들 집어넣고 막 흔들어 놓고 우리를 섞어 놓아도 그 가운데서 딱 보여져야 합니다. 누구에게요? 하나님께요. 하나님께 우리의 모습이 딱 들어진 게 있잖아요. 어떤 때 여러 가지 매체를 보면, 드라마 같은 거 보면 모든 사람들은 흑백이 되지만 오직 그 사람만 칼라로 나오는 그러한 장면을 만들 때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주목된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는 것은 세상 모든 사람 가운데 흩어져 살지만 주님이 우리를 볼 때 주목하여 볼 수 있는 믿음의 삶, 이것을 구별된 삶이라고 말하죠. 노아 시대에는 노아가 그랬어요. 아브라함 시대에는 아브라함이 그랬어요. 애굽에 있던 사람 가운데 하나님은 유독 요셉을 본 거죠. 왜요? 그들의 삶이, 그들의 삶 자체가 구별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이 시대에도 많은 사람들이 혼돈 가운데 살아가요. 섞여 살아가요. 우리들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세상 속에 살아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아 그래, 너는 구별된 사람이야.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이 모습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기름 부으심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쓰는 거죠. 이 기름 부음 받은 사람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6절입니다. 6절, 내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아멘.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하나님의 성령이 내게 크게 임하리니, 이것을 신약시대로 보니까 성령 충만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영이 크게 임합니다. 성령의 능력이 크게 임합니다. 성령 충만을 받습니다. 그러면 놀라운 변화가 생깁니다. 이 변화가 무엇입니까? 새 사람이 됩니다. 이걸 고린도전후서에서는 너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되어져 가는 거죠. 내가 변하고 싶어 변하는 게 아니죠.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변화되는 거예요. 나만을 위해 살던 인생이 내가 아니라 이제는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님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고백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초대교회의 성령 충만의 역사이죠. 제자들은 두려워서 문을 닫고 있었는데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니 그들이 문을 열고 세상을 향하여 나가서 예수는 그리스도입니다 라고 전하기를 시작하는 거죠. 새 사람이 된 거죠. 어떻게 가능합니까? 무섭지 않습니까? 환경이 변했습니까? 여건이 변했습니까? 아니죠. 세상은 그대로 있었어요. 그러나 그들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니까 그들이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들에게도 이 하나님의 영, 여호와의 영, 성령이 함께함을 통하여서 크게 임하심을 통하여서 변하여 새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너가 새 사람이 된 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 다 새 사람 경험해봤잖아요. 기도할 때 성령 충만 받고, 그래, 내가 오늘부터 나 새 사람이야 라면서 우리가 살아봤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멈추면 안 된다는 거예요. 7절 볼까요? 이 징조가 네게 임하거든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아멘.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기회를 따라 행하라. 기회주의자가 되라. 이게 아니죠. 매 순간순간 우리에게 선택의 순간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무엇을 선택할 것이냐, 이게 중요하죠. 우리가 새 사람 되어서 우리가 살아갈 때 여전히 세상은 우리에게 유혹을 합니다. 사단이 우리를 유혹하기도 하고 미혹하기도 하고 우리를 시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기회를 따라 행해야 합니다. 그 기회는 무엇입니까? 이어서 보니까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나님이 나와 함께, 이 믿음을 가지고 선택을 하잖아요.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그 사람이 어떠한 선택을 할까요? 하나님이 옆에 계셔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걸 내가 알아요. 우리는 어떠한 기회를 따라서 선택을 하냐 이거예요. 그 사람은 특징이 있죠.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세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세요? 부모님을 모시고 식사 자리를 가면 이렇게 물어봐야 합니다. 어머니, 아버지, 무엇을 드시겠습니까? 오늘은 무엇을 드실 거예요? 물어봅니다. 그냥 가시죠. 제가 예약 다 해놨어요. 물론 부모님의 식성을 너무 잘 아는 자녀라면 미리 다 예약을 해놔도 괜찮을 거예요. 그러나 때로는 다른 걸 먹고 싶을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먼저 여쭤보는 거죠. 오늘은 어떤 걸 드시고 원하십니까? 먼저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아, 오늘은 그냥 괜히 짬뽕이 먹고 싶은데, 아 그래요? 그럼 가시죠 뭐. 모시고 가는 거죠. 야, 오늘은 딴 걸 먹고 싶다. 아 그래요? 그럼 가시죠. 기회를 따라 행한다는 것은 나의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사울아, 이제는 너에게 하나님의 영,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여서 너는 새 사람이 되었어. 새 사람이 되기 전까지는 너는 너가 주인이었잖아. 네가 원하는 대로, 네가 바라는 대로, 네가 꿈꾼 대로 살아가는 거야. 그러나 이제는 너는 새 사람이 된 거야. 이 새 사람이 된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는데 그 기회가 어떤 기회냐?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아멘. 그럼 우리는 어떠한 선택을 하냐 이거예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입니다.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고백했던 예수님의 기도처럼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 믿음, 임마누엘의 신앙을 통해서 오늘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울이 이제 기름 부음 받은 통하여서 그냥 이제 다 기름 부음 받았네, 됐네 하고 하는 게 아니에요.
뭐든지 이런 시간이 있더라고요. 8절이요. 너는 나보다 앞서 길갈로 내려가라. 내가 네게로 내려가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리니 내가 네게 가서 내가 행할 것을 가르칠 때까지 7일 동안 기다리라. 신앙은 기다림의 연속입니다. 성령 받았다고 너무 좋아가지고 막 하면 큰일 나요. 사단이 틈타더라고요. 은혜 받았다고 그 은혜를 너무 신나가지고 막 하면 문제가 생겨요. 응답 받았다고 그냥 아, 나 응답 받았어요 하면서 이걸 가지고 막 얘기하고 다니면요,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사울은 기름 부음 받았습니다. 그때부터 이제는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무엘은요, 사울에게 너가 나보다 길갈로 먼저 내려가서 내가 내려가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릴 거야. 근데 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기까지, 그리고 내게 행할 것을 가르칠 때까지 며칠 동안요? 7일 동안. 7. 이것은 하나님의 시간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다림의 시간이요, 또한 완전한 숫자입니다. 이 7이란 것은 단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이라는 시간적인 개념도 있지만 하나님의 때까지, 하나님의 시간까지 너는 기다리는 자가 돼. 왕이 되면 결정권이 참 많아요. 전쟁하자! 라고 하면 그냥 하는 거예요. 안 해! 라고 하면 안 하는 거예요. 어떠한 결정함에 있어서 왕은 한 번의 선택이면 이제 백성들은 따라야 하는 거예요. 그러할 때에 내 생각이 앞서는 경우가 참 많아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에 이 왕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기다리는 시간이요. 하나님이 나에게 어떻게 응답하시는가, 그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힘들어도 어려워도 죽을 것 같아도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역사하신다고 하셨는데 안 하네? 이게 이때가 시험거리죠. 아니, 분명히 하신다고 했는데 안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잘못하면요, 원망과 불평이 나옵니다. 그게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죠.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고 다 하신다고 했습니다. 광야에서요. 그런데 하나님이 마실 걸 안 주잖아요. 하나님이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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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셨으면 이스라엘 백성들 목말라서 원망하지 않습니다. 배고파서 부르짖지도 않습니다. 그냥 하나님이 때마다 주시면요, 그 때마다 주시는 은혜로 인해서 그냥 먹고 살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기다림의 시간을 준 거예요. 그 기다림의 시간을 통해서 목마름이라고 얘기하죠. 우리에게도 얼마나 많은 목마름이 있는데요. 육적인 목마름, 영적인 목마름이 하나님 나에게 막 주시면 내가 막 주님의 일을 할 것 같은데 하나님 그렇게 안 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이것도 부족한 것 같고 저것도 부족한 것 같고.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기다려라. 참 그 시간 합니다. 진짜로 되는 거야? 진짜로 역사하는 거야? 아, 진짜 이거 내가 약속 잘 받은 거야? 하면서 이 기다림의 시간이 얼마나 답답한데요. 그런데 이 답답한 시간을 견뎌내야 합니다. 7일 동안 기다리라. 사울이 이때까지는 잘했어요. 잘했어요. 사무엘이 지시하시는 대로 잘 따랐고 거기에 순종하였고 잘 나아갑니다. 그래서 이제 암몬과의 전쟁을 할 때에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였고 그 의분을 가지고 전쟁을 합니다. 승리죠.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아가면 반드시 승리합니다. 아멘. 그런데 이 사울이 언제 무너집니까? 기다리지 못합니다. 어느 순간이 되니까 기다림이 아니라 내 생각이 앞섭니다. 그게 아말렉과의 전쟁이었죠. 진멸하라 했는데 진멸하지도 않습니다. 좋은 것은 다 숨겨두고 나 했어요 한 것처럼 사무엘이 내려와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고 전쟁을 해야 하는데, 야, 이거 뭐 보니까 제사 나도 하겠다. 뭐 제사 어렵지도 않다 해. 꼭 사무엘만 해야 하나? 나도 왕인데, 나도 기름 부음 받은 자인데, 아니 사무엘이 하나 내가 하나, 하나님께 드려지는 건 똑같잖아. 그럼 내가 해도 되겠다. 왜요? 급하니까요. 그래서 사무엘이 오기 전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버리고 전쟁을 하려다가 사무엘에게 걸린 거죠. 그러면서 왜 기다리지 못했느냐? 기다림이야. 왕이 된다는 것은 기다림이야. 하나님보다 네가 앞서지 않는 기다림. 그 기다림을 통해서 하나님이 너와 함께함을 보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오늘도 주님은 우리를 기름 부으셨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기름 부으셨습니다. 기름 부음으로 끝나지 마십시오. 내가 그리스도인이 됐다고 끝나지 마십시오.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나는 죽고 내 안에 새 사람으로 온전한 그리스도 사람으로 거듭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심을 깨달으십시오. 내가 어디 가든지, 내가 누구를 만나든지, 내가 누구와 대화를 하든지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리고 기다리십시오. 7일이라는 시간, 개인적으로는 그 시간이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약속을 기다리는, 사랑하는 사람을 기다리는 7일은요, 기쁨의 시간입니다. 그러나 부담스러운 사람을 만나는 기다리기 위해서 7일을 기다린다면요, 그것은 진짜 힘든 시간이죠. 야곱은 라헬과 결혼하기 위해서 7년의 시간을 수일처럼 여겼답니다. 사랑하니까, 너무 좋으니까 그 7년의 시간 기꺼이 오, 행복해요. 나는 행복해요. 라고 하면서 야곱은 라헬을 기다리면서 그 7년의 시간이 너무 행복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응답을 기다리는 시간이 조급하고 힘들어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고백을 하며 주님의 때까지 기다려서 주님과 함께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